그럼 내가 이제 이어서 아우 제가 이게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좋게 말씀하셔서 알아듣기 쉽게 좀 감사해요. 내가 이거는 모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십오일 목요일 한방눈이 펑펑 내리는 지금 소사FM 다함께차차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소사마을 부천시민, 전국의 소사FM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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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이와 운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춘이, 운이와 다 함께 차차차 팀의 새로운 얼굴 명희님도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사에프엠의 새로운 식구 선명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앞으로 춘이, 운이, 명희님까지 더욱 풍성한 소사FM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laughs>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한 해의 마지막 끝자락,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하루이기를 바라면서 춘이, 운이, 그리고 명희, 어쩌다 보니 다 히시, 히 시리즈예요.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코너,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 일명
사, 사, 사!
사람을 지극히 사랑하고 자연을 지극히 사랑하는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laughs> 자, 그럼 오시자마자 앉자마자 정신없게 하는 십오 초 자기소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리와 함께 십오 초에 맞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어요.
네. 시작인가요?
네, 시작입니다.
네.
네.
아니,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부천 제 첫 번째 제로웨이스트샵을 운영하고 있는 산제로 협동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하경입니다. 저희 산제로 협동조합은요, 환경교육도 하고 땡땡땡 그죠?
어땡 딩딩딩 십오 초 오버.
오버됐대요?
<laughs> 네네네네.
아하.
아, 잘하셨어요. 그래도 당황하지 않으시고.
네. 네.
나머지 부분은 저희가 들어가면 되니까요.
어. 네, 그럼요.
음.
십오 초가 너무 짧,
<laughs> 아, 정말.
어,
짧으네요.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너무 짧아요.
아쉽다.
음.
<laughs>
네, 아쉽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 깨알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소개와 궁금한 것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신 분은 산제로 상점의 이하경 대표님이십니다. 이하경 대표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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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희 소사FM 스튜디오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럼 대표님 먼저 산제로 상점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까 못 맞춘 거 지금 예, 맞춰야겠네요.
<laughs>
네, 저희 산제로 상점은요, 어, 제로 웨이스트 샵이고요.
네.
산제로 협동조합에서 만든, 그러니까 산제로 상점, 그러니까 무포장이나 리필, 그러니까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무포장, 리필 스테이션, 그다음에 생분해되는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음흠. 네. 네. 아.
네.
음. 그러면 제로 웨이스트 샵 하면 혹시 또 이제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 계시니까 웨이스트가 제로 웨이스트를 한국말로 좀 풀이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네. 네, 네. 제로, 말 그대로 제로는 영, 웨이스트는 이제 쓰레기인데요.
네. 네.
그러니까 쓰레기를 영으로 만들기 위한 어, 사람들의 어떤 움직임, 캠페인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저희 공간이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선생님, 그럼 저희가 한번 묻겠는데요. 어떻게 산제로 상점이 생기게 된 것인지 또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설명하겠습니다. 네. 저희 저는 이제 삼형제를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그래서 어, 엄마인데 저희 첫째 아이가 지금 중일인데 사 학년 때 어, 저희 아이가 대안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그러니까 프로젝트 수업으로 쓰레기를 주제로 이제 그 진행을 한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왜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아, 우리 아이가 아이들이 이제 이게 쓰레기 주제로 하다 보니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집에 와서 이제 부모들에게 이제 잔소리를 하, 하기 시작합니다. 엄마 이제 뭐 뻔하죠. 이제 쓰레기 어, 이렇게 버리면 안 된다. 뭐 택배 이제 이렇게 많이 시키면 안 되고 그리고 또 우리 배달 음식 조금 덜 시키고 <laughs> 막 이렇게 이제 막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부모들이 이제 모였어요. 이제 아이들이 여러 명이서 하다 보니까 그래서 모여가지고 좀 힘들다.
네.
어, 어, 아, 그렇죠.
네, 아이들 잔소리 때문에요.
이제 아무래도 그 이- 시어머니 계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저 시어머니가 한 분 더 계신 것 같은 <laughs> 그런 마음. 네, 저 선입견이 있거나 편견이 있지 않지만 네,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있다 보니 이제 엄마들이 이제 성토 대회를 하다가 아, 근데 여기서 그렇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음, 됐군요.
교육 효과가.
<laughs> 그럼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부모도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 근데 이게 우리가 힘들긴 하지만 우리가 아이들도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음.
이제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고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이렇게 찾다가 그때 당시에 삼 년 전이거든요.
네.
그때 당시에 전국의 그 알맹상점이라고 제로 웨이스트 샵이 네, 한 군데 있었어요.
알맹상점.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가본 거예요. 어, 우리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열심히 가는데 가면서 이제 아이러니함을 느낀 거죠. 우리가 뭔가 탄소 배출을 하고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뭔가 노력하고자 가고 있는데 열심히 탄소 배출을 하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 먼 거리니까 부천에 그쵸.
없잖아요.
부천에서 가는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음, 네네.
우리 부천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나왔고 거기에서 이제 제가 아, 그럼 우리가 열자.
아.
<laughs> 그렇게 또 이제 예 의견을 얘기했더니 다들 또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아홉 명의 부모들이 모여서 이제 협동조합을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산제로 상점을 만들게 됐죠.
음. 아.
음.
선생님, 저는 부천에서 삼십 년 넘게 살았거든요.
네네.
근데 제로샵이 있는지를 몰랐어요.
아, 네.
저도요.
근데 체험, 어, 체험을 통해서 어, 나 혼자만 이게 느낄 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 정말 알려서 환경의 심각성을 알려야 되겠다.
네. 네. 아.
그래서 선생님을 정말 초대하고 싶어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만들어졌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니, 우리 명희 선생님의 이런 마인드가 정말 중요해요.
네. 음.
우리 환경을 혼자서 해, 해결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하려고 서로 이렇게 전파하고 하시는 것 자체가 지금 환경운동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이 부천 시민의 힘입니다.
아우, 너무 멋지세요, 진짜.
아니, 저는 관심이 조금 있었지만 일도 없었다는 건 아니고
예, 부천 시민의 힘입니다.
오, 네.
환경 친화적인 삶을 살아야겠다는 막연한 그냥 그런 것만 있었는데 오늘 말씀 초입만 들어도 벌써 저도 뭔가 실천을 해야 되겠, 되겠다는 그런 <laughs> 의지가 있는 거 보면
아. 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보람이 있네요.
성공하실 거예요.
네, 보람 맞습니다. 저 여기 진짜 같이 하려고 나왔거든요. 네.
잘하셨어요. 우리 오픈 마인드.
아우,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여기. 네.
그래서 이제 대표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급 궁금해진 게 있어요.
네.
정해진 질문 외에 해도 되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너무 설명을 잘해주시고 그래서 어 그럼 과연 대표님은 이미 사회 활동을 너무 많이 하고 계셨는지 아니면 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신 건지, 그리고 모이신 엄마들이 생각에 생각에 생각이 반짝반짝반짝반짝 순간순간 빛나시는 게
아, 아.
네.
너무 부러워요. 그래서 활동을 하시던 분인지 아니면 이렇게 엄마로 있다가 아이로 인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게 네네네.
그런 계기를 마련, 마련되셨는지.
네.
그게 급 궁금해졌어요.
아우, 네, 감사합니다. 질문해 주셔서. 네, 저는 어, 평범한 엄마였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정말 아이를 통해서 제가 성장한 게 맞고요.
어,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 첫째 아이를 좀 잘 키워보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이제 공동 육아를 시작을 했고 공동체 생활을 시작을 하면서 사실 그러면서 저의 활동이나 이런 것 열정이 이제 이끌어져 나온 거죠. 공동체 활동을 하다 보니 그러다 보니 이제 함께 사는 걸 고민하게 됐고, 아, 혼자서는 살 수 없고 자연과 함께 살아야 된다.
네.
약간 그런 감수성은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좀 약간 제가 이게 어, 좀 이끌어, 예, 이끌어져 나, 나온 것 같고요.
더 많이.
그러다 보니, 예, 그러다 보니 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 또 아이를 통해서 또 다시 이제 자극이 돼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엄마들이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라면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깨끗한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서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네.
그렇죠.
네, 그러길 바랍니다.
아.
모두가 함께 나서기를. 네.
그래요.
네.
우리 아이들 어린이집 가고 학교 간 사이에 너무 좋다고 아 자유다 하지 마시고 <laughs> 아이들이 돌아와서 작은 소리라도 할 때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네, 귀
네.
어, 정말 지구도 깨끗해지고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부천시 화이팅입니다.
아, 아, 힘이 불끈 솟네요.
여기는 소사 에프엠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정해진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산제로 상점에서 아까 잠깐 뭐 판매도 하고 하신다 그랬는데 그런 걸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도 구입을 할 수 있는 건지 또 어떻게 이용을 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네네. 저희 산제로 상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공간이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제 자원순환 거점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많이 버려지고 있는 뭐 우유팩, 종이팩, 그리고 뭐 아이스팩, 그다음에 플라스틱 병뚜껑 이렇게 지금 재활용이 잘 되지 않는 것들을 좀 모아서 필요한 곳에 저희가 여- 전달하고 연결하는 그런 자원순환 여- 거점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리필 스테이션. 어, 그러니까 사- 그 버려지는 용기를 버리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가져와서 한번 이렇게 리필을 하는 것이 쓰레기 플라스틱 용기 쓰레기 두 개를 줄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여러 번 리필을 하실수록 그만큼 쓰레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업들은 어 우리 뭐죠?
네.
우리 뭐죠? 소비자 아, 소비자들이 선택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사지 않으면 수, 그러니까 수요가 없으면 공급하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리필을 계속하면 플라스틱 용기를 그만큼 덜 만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거 자체가 그 행위 자체가 쓰레기를 줄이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그런 리필 스테이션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생분해되는, 예, 그러니까 어, 뭔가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지? 대체품이 뭐가 있지?
음.
안 썩는 플라스틱 대신 어, 생분해되는 것들을 이제 찾고 그런 물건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회용 대신 다회용. 네, 버려지는 쓰레기를 좀 줄이기 위해서 네, 여러 번 쓸 수 있는.
예. 저기, 죄송합니다.
네.
여기 일회용이 버릇이 나와서.
그러니까요. 아, 우리 아까 네.
잠시 죄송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점점 줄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이렇게 변화하려고 하는 마음. 그러니까 제가 오는 것만으로도 우리 여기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과 우리 스태프 하시, 여기 지금 준비해 주신
네.
그래요.
분들이 아까 전에 자극을 받으시고 다음에는 다용기 쓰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기대하겠습니다. 네.
저도 컵 대신 텀블러를 사용하겠습니다.
아우, 멋지세요. 이- 이렇게 열려 있는 모습. 아, 너무 멋지십니다.
네, 바로바로 실천하는 이 소사 에프엠입니다.
네, 다르십니다. 네.
자, 그러면은 아, 말씀 아주 재밌게 잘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산제로 상점 운영하시면서 혹시 재미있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셨을까요?
아, 네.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이렇게 부천에 이제 첫 번째로 생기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고수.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동안 되게 많은 실천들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보이셨어요.
많이 계시죠? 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딱 처음에 생겼을 때 우리 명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있는 줄 몰랐다.
아.
아마 거의 대부분 그러셨을 거예요.
네네.
근데 정말 고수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잘 찾아서 저희가 좀 약간 이렇게 구석진 데 있거든요.
아. 네네.
송내동 좀 구석 쪽에 있는데 찾아오시더라고요.
네.
근데 찾아오시는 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그 여름, 뜨거운 여름, 저희가 유월 달에 오픈을 했는데 자전거를 타고 그걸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러셨구나. 자전거.
네, 그러니까 정말 고수이신 거죠.
네.
그 더운 그 날씨를 이겨내고 자전거를 타고 살짝 오르막인데 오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되게 인상 깊었고 저도 좀 자극이 됐던 것 같아요.
저도 찾기 힘들었거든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렇게 고수분들을 보면서 저도 자극이 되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러면서 저에게 아, 이런 공간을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다고, 부천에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다고 인사하는 모습에서 다시 힘받았던, 네, 보람도 있고
그렇죠. 보람도 느끼시고요.
네.
그랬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선생님, 산제로 상점을 운영하면서 좋은 점, 뭐 힘든 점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아, 좋은 점은요. 오늘 이렇게 우리 여기 소사FM 라디오 분들 만난 것처럼 이렇게 좋은 분들, 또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과 계속 연결된다는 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환경운동을 한다는 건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속하는 게 쉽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네, 저희의 습관, 그러니까 일회용이 넘쳐나고 당연해진 이 사회의 습관을 바꾸는 데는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데 그러다 보니 좀 지치기도 하고 힘들 때가 있는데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되게 힘도 받고 어.
지속이 진짜 그런 것 같네요. 음. 쉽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또 충전도 얻고.
네, 충전도 되고 또 우리가 함께 하기 때문에 네, 또 힘이 되기도 하고요.
음. 그래야죠. 네네.
그런 건 좋은 점이고요.
맞아요. 음.
또 이제 어, 힘든 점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
그래요. 어.
그러니까 가끔 그렇죠.
외로울 때 있잖아요.
외로울 때입니다.
어, 맞아.
왜냐면 하다 보면 분명히 지치거든요.
음. 그럼요.
근데 어, 뭔가 나만 노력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어. 맞아요. 그럴
근데 사실 여러분도
네.
때 있어요.
아시겠지만 환경 문제 제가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될 일 아니잖아요.
그럼요.
우리가 다 같이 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들 때가 가장 힘든데 또 이렇게 좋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또 오늘을 또 갑니다.
음. <laughs>
<laughs> 네.
음.
언제라도 그런 기분이 드실 때는 소사 에프엠을 찾아주세요.
아우, 너무 좋아요. 네, 언제든지 찾아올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저도 또 질문 하나 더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제로 웨이스트를 참 뭔가 거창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느낌도 들고, 들기도 하는데 집에서 가장 이렇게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아, 네. 음. 어, 저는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를 먼저 어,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요.
네.
생각을 해요.
아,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오늘 하루만 제로웨이스트 하고 내일부터 안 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속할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음.
그러니까 루틴, 그러니까 습관이 되게 중요한 거죠.
음. 아, 그러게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어, 가장 중요한 건 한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내가 지금 최선인가를 한번 고민해 보는 거.
음.
그러니까 네.
최선?
왜냐 완벽하게 제로 웨이스트를 할 수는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사실 여기 컵이 없는데 내가 목이 너무 말라요.
그럼요. 음.
어쩔 수 없이 종이컵을 써야겠죠.
<laughs> 네, 네.
그러면 그 종이컵을 제대로 배출하는 거.
아하.
이게 재활용될 수 있는 그, 그런 최선을 찾는 게 꿀팁이라고 생각해요.
아, 음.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네, 그때그때 맞춰서 최선을 찾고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찾는 거, 생각하는 거, 그 생각하는 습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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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꿀팁이에요.
분리배출만 잘해도 네, 그것도 환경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렇죠. 근데 가장 좋은 건 가장 이제 사실은 쓰레기를 배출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아예 사지 않고 안 쓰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가 안 쓸 수 없거든요. 우리 인간들이 쓰레기를 영으로 만들 수는 없어요.
네.
영으로 만들려면 인류는 멸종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요. <laughs>
그런데 우리가 멸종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 또 살아가야 되니까 그러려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뭐지?
네.
그래서 지금 우리 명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어쩔 수 없이 썼다면 그것을 최대한 분리, 그러니까 잘 분리배출을 해서 재활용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음.
맞아요.
네.
그게 또 최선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최선을 찾는 게 꿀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이제 아까 종이컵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그냥 막연히 이렇게 이제 분리 배출을 잘하라고 하셨는데 종이컵을 예를 들 때 예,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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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쩔 수 없어서.
네.
그러면 어떻게 처리를 해야 예, 예, 이렇게 산제로 내지는 그 환경 오염되는 거를 우리가 일조를 하면서 막을 수 있을지 어떻게 재사용을 하게 예, 처리를 해야 되는지.
네. 네. 네, 저희 분리배출의 가장 기본은 비행 분석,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지 않고 배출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저희 종이컵을 좀 한번 헹궈 주시고, 네네, 헹궈 주시고 저 종이컵은 코팅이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 일반 종이와 같이 배출하시면 다 버려집니다. 그래서 저건 종이컵끼리 종이컵끼리 모아서 배출하면 그게 자원이 돼요.
네. 네.
그런데 같이 섞어서 배출하면 섞인 거, 분리 배출하는 게 다 사람의 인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 인건비가 고비용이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버리는 게 훨씬 더 저렴해서 차라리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우리가 버-, 배출할 때부터 자원이다 생각하고 분리해서 배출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요 방법은 저희 환경부 사이트나 어플이나 자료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뿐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관심을 좀 가지시고 우리가 분리해서 배출하려는 습관, 그거를 좀 만드시면 어떤 것이든 자원으로 다시 순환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네.
아, 오늘 아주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아, 아주 열정적으로 설파를 해주셨어요.
네.
사실은.
네.
모르는 사람들에게 또 아니면 관심 있거나 그래도 어떻게 또 저희가 같이 참여를 해야 될지 모르는 부분이 많았는데 또 당장 우리 제로웨이스트 상점 가면, 산제로 상점 가면 거기서부터 또 첫걸음이 될 것 같다는, 거기서 뭔가를 또 내가 맡은 일을 또 하나 더 얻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꼭 찾아가야겠다는 생각이 제가 불끈불끈 들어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아, 너무 좋습니다.
부천 부천 시민이라면 한 번쯤 가보는
네, 선생님 만나러 가야 되겠어요. 네. 네.
네네.
것도 좋아요.
아, 좋아요. 친구들 데리고 가봐야겠어요.
아, 네, 꼭 오십시오. 네, 오시면 아마 더 이제 우리 시야가 더 넓어질 겁니다.
네. 그럴 음.
어떤 걸 해야 될지 보이실 거예요. 네.
꼭 찾아가겠습니다.
네, 꼭 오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방송에 참여하신 소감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일단 이 좋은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네. 아,
환경 문제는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다.
그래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알고 함께 행동해야 저희가 변화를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소사FM 라디오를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 제 얘기를 듣고 우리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우리가 같이 작은 거라도 한, 같이 하게 되면 큰 힘을 발휘하거든요. 같이 환경 문제 해결하는데 힘을 보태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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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입니다. 네.
그러실 거리라 믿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도 또 가정으로 돌아가면 가족들에게 설파합시다. 오늘의 이 시간을 얘기합시다.
아, 네, 바로 그거예요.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산제로 상점 이하경 대표님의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 그리고 산제로 상점은 나에게 무엇이다를 어렵지만 다섯 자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기대가 돼요, 좀 뭐, 뭔가.
네. 네. 산제로 상점은 저에게 일상이다.
네.
네.
일상이다.
네, 예, 특별한, 특별한 선택이 아니라 일상적인 선택.
일상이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쓰레기, 예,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힘들이지 않고 쉽고 편하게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어,
네. 일상적 선택.
네.
실천할 수 있는 공간.
그래야 지속 가능하게 되겠죠.
네, 그럼요. 어, 그렇게 가야 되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이미 체질화가 되셨군요.
<laughs>
네.
체화되셨어, 체화되셨어.
아, 네.
어, 우리도 따라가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아유, 우리 대표님 멋진 대답 잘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또 산제로 상점을 훌륭하게 오늘 표현해주신 이하경 대표님께 노래 한 곡을 또 신청할 수 있는 그 기회를, <laughs> 소중한 기회를 드릴 건데 어떤 곡 신청하시겠어요?
네. 네. 아. 아, 참, 네, 좀 <laughs> 네, 이왕 저희가 또 환경을 주제로 한 거니까 환경부에서 만든 <laughs> 어, 이런 곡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탄소 중립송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뭐 이렇게 가요가 아니고 막 팝송이 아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또 환경 운동을 하는
아,
네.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렇게 감수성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환경부에서 만든 탄소 중립송 신청합니다.
네.
같이 들어주세요.
어머,
<laughs>
네.
기대되는데요.
<laughs> 아, 처음
네.
정말 죄송한데 저도 처음 들어봐요.
들어봤는데, 어. 네.
아, 홍보가 안 됐네요.
저도요.
네. 네,
홍보가 안
어,
맞아요.
됐어요.
네네.
네.
오늘, 오늘도 기회, 기회로 또 많이 또
많이 될 거로 최소 천 명
아, 그럼요.
들으시면,
아, 그럼요.
이상 예, 예.
네.
네.
음, 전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하경 대표님의 신청곡 환경부에서 만든 탄소 중립송을 들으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대표님과 함께 제로 웨이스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진짜 유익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환경 오염의 심각성이 많이 대두되고 있는 만큼 환경 보호를 위한 저희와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이 좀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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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청취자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내년에도 산제로 상점과 더불어 소사FM 다함께차차차 팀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에 활기찬 기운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맑은 하늘 푸르른 바다 싱그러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요. 지구가 뜨거워지지 않도록 하나하나 바꿔가요. 탄소 중립을 향해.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것부터 탄소 중립 실천을 모두 다 함께. 불을 끄면 별이 켜져 나무 심고 지구 숨쉬어 한 걸음 한 걸음 탄소 한 걸음 한 걸음 중립 맑은 걸음 한 발자국 푸른 지구 더 가까이 더 늦기 전에 탄소 중립을 향해 활짝 아껴 쓰면 숲이 커져 다시 쓰고 지구 지켜 한 걸음 한 걸음 탄소 한 걸음 한 걸음 중립 혼자서는 어려워도 함께라면.